지금 가장 뜨거운
K-팝의 모든 것
생방송 더쇼.
더쇼!
안녕하세요. 더쇼의 미모센터 예은입니다.
여러분의 입덕을 책임질 집사 용국.
잔망둥이 제노입니다.
오늘은 더쇼 MC 제넨국에게 도착한 팬 여러분들의 궁금증 더하기 하소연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SNS 아이디 저스트카즈님의 질문입니다. 옌시오는 왜 상하이에만 가면 더 예뻐지는 거야?
왜죠 예은씨, 왜 상암에 오시면 예쁘시는 거죠?
아무래도 더쇼에서 사랑을 많이 받기 때문이 아닐까요?
네, 그러면 다음은 아이디 꾸님이 이런 하소연을 하셨어요. 아니 김영국 덕질이 이렇게 행복할 줄이야. 다음 주 되면 나 죽을 수도 있어라고 책임지셔야겠어요, 영국씨.
아, 책임져야죠. 더 더 더 행복하시라고 제가 이번 주에 스페셜 무대를 준비했거든요.
<laughs>
네, 기대해보겠습니다. 아이디 라니님, 이분은 외국 팬이신가 봐요. Tell Jeno, he's the most handsome MC to ever exist.
오, 세상에서 가장 핸섬한 MC 제노.
Most handsome한 표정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오.
네, MC 젠영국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언제든지 더쇼 앞으로 보내주세요.
그럼 6월 마지막 주 더쇼 초이스 보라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볼까요? 사전에 집계된 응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전문가 사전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스타패스 애플리케이션을 열고 응원하는 스타에게 투표해주세요.
K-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솔로 대전 결과 과연 누가 더쇼 초이스의 영광을 차지하게 될지 지켜봐 주시고요.
대신 전해드릴 특급 소식이 있죠? 10대들을 위한 K-팝 스타들의 surprise School Attack 2018.
그 첫 번째 주인공 NCT 127 편이 더쇼에 이어 방송된다고 하니까 채널 고정해주시고요.
여름을 상큼하게 수놓을 걸그룹들을 만나볼 시간이죠.
먼저 언니 미소를 부르는 깜짝둥이 페이버릿이 준비하고 있고요.
스웩조차 사랑스러운 시크둥이 걸카인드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플레이!
오늘 더쇼에서 컴백 무대를 최초 공개하는 모모랜드가 무대에 앞서 더 라디오쇼 부스를 습격했다고 하는데요.
흥 폭발, 미모 폭발하는 모모랜드의 더 라디오 쇼를 만나보기 전에
더쇼 팬들에게 처음 인사드리는 솔로 스타들의 귀호강 라이브 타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감미로운 R&B boy 조엘.
윤종신 사단이 선택한 슈퍼루키 민서씨의 무대를 바로 만나볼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청량미 가득한 모습으로 돌아온 앨리스의 Summer Dream.
다음 주 컴백 무대를 기대해 주시고요.
요즘 해외 팬들이 특히 열광하는 K-팝 팬덤 트렌드가 뭔지 두 분 아세요?
팬덤 트렌드?
그게 뭐죠?
바로 세계관인데요. 팀의 탄생 과정부터 뮤직비디오, 앨범 등의 숨은 다양한 의미까지 이 세계관을 공부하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합니다.
그 세계관이 어렵기로 소문난 제노 씨가 있는 NCT
<laughs> 네, 그리고 걸그룹 중에서 바로 이분들이죠. 한 달에 한 명씩 싱글 앨범으로 멤버를 공개한다는 이달의 소녀.
그 중에서도 최강 비주얼 멤버가 쏙쏙 모인 유닛 YY바이Y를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특급 한우를 걸고 펼쳐지는 스타들의 게임 대결 월간 소확겜.
드디어 오늘 한우 세트의 주인공이 공개됩니다.
6월 소확겜의 마지막 도전자는 바로 저희 MC 제닌쿡인데요.
아, 저희 진짜 열심히 했죠.
그쵸.
네.
그쵸.
했어요.
과연 저희 제닌쿡이 한우 세트를 획득할 수 있을지 소확겜 결과에 주목해 주시고요.
출구 없는 매력으로 가요계를 난리난리하게 만들 두 소년.
이름만 들어도 설레고 난리인 우진영, 김현수 씨 무대를 먼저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다음 주 청순미에 성숙미를 더한 에이핑크가 돌아옵니다.
더쇼에서 최초 공개되는 에이핑크의 컴백 무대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근데 용국 씨는 어디 간 거죠? 어?
지금 이 자리에 용국 씨가 없는 건 하고 용국 씨의 솔로 무대를 공개해줬으면 더쇼 팬 여러분들의 바램.
지금 이루어드리겠습니다. JBJ 활동을 마치고 솔로로 돌아온 두 남자.
청순 남자 용국 그리고 섹시 남자 김동완 씨의 무대를 공개하기 전에
우리 꾹쇼가 어디 있는지 한번 불러볼까요?
용국 씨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왔다 하면 취향 저격.
내적 댄스를 불러일으키는 대세 걸그룹.
모모랜드의 컴백 무대가 지금 최초 공개됩니다.
뿜뿜으로 큰 사랑을 받은 모모랜드가 오늘은 팬 여러분들을 위해 반전 매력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풋풋한 소녀미와 폭발하는 흥 에너지를 동시에 만나볼 수 있는 컴백 무대
바로 만나볼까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이제 6월 마지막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인데요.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더쇼 초이스 김동완 씨 데뷔 첫 1위 소감 들어볼게요.
어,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같은 무대에 쓴 것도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쇼 초이스 김동완 씨 축하드립니다. 멋진 앵콜 무대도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 10대들을 위한 스쿨 버라이어티 스쿨 어택 2018 NCT 127 편이 방송되니까 채널 고정하시고요.
뜨거운 여름 저희 더쇼와 함께 더 뜨겁게 즐기시길 바랄게요.
7월에도 화요일엔 옌쇼
젠쇼
꾹쇼와 함께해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안녕.